안녕하세요. 제15대 운영위원 협의회장을 지낸 이현수입니다.
안녕하세요. 학교운영협의회 제7대 회장 김용호입니다.
안녕하세요. 하남농협조합장 노용남입니다.
안녕하세요. 고골초등학교 운영위원장 안임환입니다.
안녕하세요. 고골초등학교 전 운영위원장, 고골초등학교 동문산악회장 석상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덕풍 전통시장 상인회 회장 김재건입니다.
덕풍 전통시장 상인회 부회장 전용순입니다.
안녕하세요. 태양마트 대표이사 김하나입니다.
제10회 언택트 레알축제 개최를 진심으로
언택트 레알축제
축하드립니다.
제가 저때 처음으로 레알 축제가 문화예술회관에서 유니온 파크로 나간 계기가 되었고요. 여러분들의 꿈과 뜻을 활짝 펼치는 레알 축제가 되기를 바란 마음으로 진행하였습니다. 그러나 올해는 코로나로 인해서 레알 축제가 유니온 파크에서 진행되지 못하고 언택트로 진행된 바로 진행이 안 될까도 생각했는데 운영위원 협의회님들이 모두 노력해서 더 성대한 축제가 진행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이 레알 축제를 통해서 이 하남시의 초중고, 그러니까 학교와 학교 간의 뭐 이런 교류들 이런 것들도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학교운영협의회 임재석 회장 및 임직원 여러분 고생 많으십니다. 여러분들이 있어 하남시 교육발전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저도 여러분들을 뒤에서 응원하겠습니다.
하남시 학교운영위원회 협의회
임재석 회장님 및
운영위원 협의회 임원 여러분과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학교는 앞으로 교산 신도시로 인해서 많은 변화가 있을 겁니다. 따라서 다른 학교 여러분들의 관심과 응원과 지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고골초 동문산학회에서는 코로나 사태로 모교 후배님의 건강을 위해 전교생에게 마스크를 지급한 바 있습니다. 앞으로도 학교 운영위원회와 협의하여 적극적 관심을 갖겠습니다.
저희 덕풍 전통시장은 하남시의 민속 5일장과 더불어 이 서울 근교에 뿌리를 내리고 있는 아주 유명한 전통시장으로 지금 알려지고 있습니다. 더불어 저희 덕풍시장 같은 경우는 고객을 위해서 볼거리, 먹거리, 그리고 줄릴거리를 항상 우리 고객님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시장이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덕풍시장을 많이 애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희 매장 태양마트 많이 이용들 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희 여기 덕풍시장 내에 있는 태양할인마트인데요. 저희 마트 말고도 다른 점포들도 많이 있으니까요. 저희 덕풍시장 이용 많이 부탁드립니다.
코로나로 인해 정말 힘드시죠? 모두 힘내시고 화이팅 하세요.
언택트 레알 축제 화이팅!
언택트 레알 축제 화이팅!
레알 축제 파이팅!
언택트 레알 축제 파이팅!
언택트 레알 축제 파이팅!
언택트 레알 축제 화이팅!
언택트 레알 축제 화이팅!
언택트 레알 축제 화이팅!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